장민호의 결혼식 날, 하늘에서 비가 내렸다. 결혼식은 누구의 인생에서나 가장 신성한 순간 중 하나이며 수백만 명의 사랑을 받고 있는 가수 장민호에게는 그 의미가 더욱 특별한 날이었다. 그러나 그의 결혼식을 더욱 잊지 못할 장면으로 만든 것은 화려한 준비나 빛나는 순간들만이 아니었다. 바로 예식 중 갑작스럽게 쏟아진 비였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결혼식 날 내리는 비를 불운으로 여길 수도 있었다. 준비된 일정에 차질을 줄 수 있기 때문이다. 그러나 그 순간을 직접 목격한 이들은 다른 감정을 느꼈다. 마치 그 빗방울이 하늘이 내려준 특별한 선물 같았고 자연이 두 사람을 위해 축복을 내리는 듯했다. 떨어지는 빗방울은 미소와 눈빛, 그리고 서약의 말들과 어우러져 한층 더 로맨틱하고 경건한 분위기를 만들어냈다. 장민호는 품격 있는 예복 차림으로 신부의 손을 꼭 잡고 예식장으로 걸어 들어갔다. 비는 그의 얼굴에 번지는 빛나는 표정을 가리지 못했고 오히려 그 순간을 더욱 진솔하고 따뜻하게 만들었다. 화려한 무대에 익숙한 아티스트가 아닌 사랑하는 사람 곁으로 다가가는 한 남자의 모습이 비 속에서 더욱 뚜렷하게 드러났다. 그 장면은 신부뿐만 아니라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깊이 울렸다. 특별한 점은 하객들이 비를 피해 급히 몸을 숨기기보다 서로의 손을 잡고 미소를 지으며 그 순간을 함께했다는 것이다. 음악은 계속 흘러나왔고 축복의 말들은 이어졌으며 젖은 머리카락이나 옷차림 따위는 아무도 개의치 않았다. 사랑이 존재하는 그 자리에선 다른 모든 것이 사소해졌고 그 비는 결혼식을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바꾸어 놓았다. 많은 문화권에서 결혼식 날 내리는 비는 행운의 징조로 여겨지며 풍요와 화목, 자손 번영을 상징한다. 아마도 장민호의 결혼식을 지켜본 사람들도 그렇게 느꼈을 것이다. 갑작스러운 비는 결코 기쁨을 앗아가지 않았고 오히려 그날을 더욱 운치 있고 특별하게 만들어 주었다. 결국 장민호의 빗속 결혼식은 그의 인생에서뿐 아니라 모든 하객의 마음에도 깊이 새겨진 특별한 사건이 되었다. 날씨가 바뀌고 비와 바람이 불어와도 진정한 사랑은 흔들림 없이 따뜻하고 행복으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증명해 보인 것이다. 그 사랑은 결국 비를 축복으로 바꾸었고 그날을 함께한 이들의 가슴 속에 오래도록 달콤한 울림을 남겼다.